평범한 가정주부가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이 실리콘을 쐈을 때 전문가처럼 예쁘고 튼튼하게 실리콘을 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리콘 같은 거 한 번도 쏴본 적이 없는 완전 일반인 저희 와이프를 초대를 해서 직접 실리콘을 한번 쏴볼 건데요. 저는 옆에서 말로만 설명을 할 거예요. 그리고 와이프가 이제 모든 걸 혼자서 할 건데 일반인들의 레벨에서 어떤 포인트가 이제 어려운지 직접 한번 제가 소통을 해가면서 포인트를 차곡차곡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잘 지켜봐 주세요. 자, 저희 와이프입니다. 어렵게 제가 <laughs> 카메라 앞에 모셨어요. 뭐 실리콘 이런 거 써본 적 없는 완전 그냥 일반인이고요. 뭐 이렇게 툴 같은 거 만져본 적도 없어요. 혹시 실리콘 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없지?
네.
네. 자, 간단하게 제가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양반장 부인입니다.
<laughs> 저희 와이프도 그 제가 찍었던 영상을 보고 이것저것 궁금한 게 많더라고요, 항상.
<laughs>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직접 이게 어떤 포인트에서 어려움을 느끼는지 한번 공감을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찍기 전에 와이프랑 저랑 나가가지고 다이소에 가서 필요한 것들을 한 번에 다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실리콘 작업할 일 있으시면 다이소에 가면 정말 다 있더라고요. 필요한 재료가 많아가지고 제가 직접 사러 다이소에 왔습니다. 분무기 이런 거 좋네요. 싸고 1,000원짜리 양 이 정도면 충분해요. 이것저것 진짜 많네. 이것저것 있네. 이거 사면 되겠다.
안 되나? 어, 오케이. 맞겠지? 호두마루.
이걸 잡아보고 이거 막대기가 납작한 걸 확인한 다음에 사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작업에 필요한 물건들입니다. 자, 여기 실리콘 건이 있고요. 요거는 제가 거기 호주에서 들고 왔어요. 근데 아마 동네 다이소나 철물점에 다들 하나씩은 팔 거예요. 그리고 자, 작업용 장갑, 그 다음에 커터칼, 그리고 여기는 실리콘. 이거 다이소에서 샀는데 2,000원짜리예요.
근데 다이소 거 실리콘 써도 돼?
2,000원.
2,000원짜리인데?
다이소 것도 이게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 용도나 뭐 이런 특징 봤을 때 충분히 여러분들 가정용으로 쏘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다이소 것도 좋아요. 자, 요거가 그냥 뭐라 그러지 이거? 분무기. 분무기인데 뭐 여러분 큰 거 필요 없어요. 작은 거. 이거 1,000원 줬어요. 1,000원짜리 분무기. 아이스크림 막대기는 따로 다이소에서 이걸 팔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고 요거 챙겨놨습니다. 누가바였나?
누가 봐. <laughs> 수방세제.
요거는 그냥 주방세제 제가 섞었습니다. 자, 일단 현재 실리콘 상태를 한번 볼게요. 현재 실리콘 상태인데요. 지금 renovation 한 지 한 2년 정도 됐습니다. 근데 벌써 이렇게 약간 곰팡이가 올라왔죠. 실리콘, 지저분한 실리콘이 있는데, 자, 여기 실리콘들을 커터칼로 먼저 작업을 해주세요.
네.
장갑 이쪽 가까이 와서 좀 더 장갑 껴주고 커터칼로 이제 작업을 하면 되는데, 타일이거나 도자기가 만나는 이런 면 같은 경우에는 커터칼로 하는 게 제일 제거가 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하면 돼.
우와.
이런 식으로 하고 반대 방향에서도 이런 식으로 해서 양쪽에서 이거를 파서 쭉 제거를 해봐요.
아, 쭉 한 다음에 당기나?
그렇지. 한번 해봐요.
이 위에다 그냥 쏘면 안 돼요. 제거, <laughs> 제거 안 하고.
제거 안 하고 그냥 쏘면 이 안에 있는 곰팡이가 또 금방 다시 올라와서 별 의미가 없어.
아, 그럼 촉촉해지겠구나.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할 때 너무 한 번에 다 하려고 그러지 말고 이렇게 이 정도만 뺀 다음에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네네네.
오케이. 그럼 이렇게 떨어져 나오지, 이렇게?
아, 쉽네.
해봐요.
내가 할 거야. 근데 이거 벽에 기스 안 나나?
타일이랑 이 도자기 이런 세면대는 커터칼로 긁어서 기스가 잘 나지 않아요.
우와, 이거 뚝 떨어지네. 오, 예.
그렇지.
Yes.
예, 제거가 됐네.
이, 지지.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가 안 되고 약간씩 남아있기 때문에 실리콘 그 밑에 이제 남은 게 없게, 왜냐면은 이게 남아있으면 다음에 이제 작업할 때 실리콘이 예쁘게 안 나오니까.
이거 떼버리고 싶다.
원래 작업할 때 이런 장애물들이 다 있어. <laughs> 이렇게 칼 여기 면으로 이렇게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긁어.
아, 그냥 긁어. 아무것도 모르니까 막 조심스러워갖고 너무.
그렇지, 그렇지.
아, 그냥 이렇게 해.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답답해라. 답답해라.
아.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브러쉬 갖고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털어가지고 깨끗하게.
네.
청소하는 데만 한참 걸리네 아주. 쏘는 것보다 이게 더 오래 걸리겠는데?
아, 꼼꼼해서 그래요. 이런 건가?
그렇지, 요런데 이제 코너에 지저분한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데 깔끔하게 제거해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됐어. 여기 옆면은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서 옆면은 놔두고 여기 있는 거에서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위에 면만 싸보도록 할게요. 그렇지, 청소 끝. 자, 청소를 한 다음에 반드시 확인해줘야 되는 게 여기 물기가 있으면 이거 실리콘이 잘 안 붙으니까 물기가 있는지 한번 꼭 확인해줘야 돼요. 여기 실리콘 쏠 때 물기 없지?
네.
자, 그 다음에는 실리콘 뚜껑을 따서 실리콘 건에 껴줄게요. 실리콘 일단 뚜껑을 열어서
뚜껑 열어요. 이거.
네, 열어주세요. 뚜껑을 열어주고, 오케이. 그러면 안에 이렇게 막혀 있는데 곧 막혀져 있는 그 부분을, 그렇지, 거기를 칼로 잘라주면 돼요.
여기를 잘라요, 그냥 이렇게?
그렇죠.
얼마큼 잘라?
이 정도쯤에서 잘라주면 돼요.
여기요? 픽 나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안 나와요.
응? 이렇게?
네,
이만큼? 무서운데?
잘라주면 돼요.
네. 칼이 너무 안 드는 거야. 너무 안 드는데?
쇠칼이에요. 무슨 소리예요 지금. 아니 뭐 아무것도 아닌 거 이렇게 쫄아요. 빨리 잘라요.
<laughs>
<laughs> 아무것도 아닌 거 이렇게 쫄아.
안 해봤으니까.
오케이.
예.
그렇지.
힘을 빡 줘.
그렇지, 그렇지.
힘을 빡 줘. 예, 됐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자른 다음에 Yes, 뚜껑을 닫아주고,
그 다음에 뚜껑 닫아요. 네.
자, 여기 앞에 실리콘 그 헤드 있잖아. 이거 헤드 앞부분에도 구멍이 지름이 한 8mm 정도가 되게 이쯤에서 잘라줄게요. 이렇게 사선으로 쏘기 좋게 이 정도쯤에.
사선으로 그냥.
오케이.
8mm.
8mm.
8mm면 한 요 정도.
오케이, good. 이걸 실리콘 건에다가 껴주세요. 실리콘 건 여기 있지?
어떻게 껴요?
실리콘 건을 일단 뒤에 부분을 저기 눌러가지고 그 쇠 부분 있죠?
요거. 이렇게. 움직인다. 이렇게요?
그렇지.
아이고, 넣겠지?
자, 그 다음에
고정 어떻게 해요?
그 뒤에서 밀면 돼요. 그 뒷부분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됐어. 실리콘을 당겨봐요. 한두 번 약간 당기면 실리콘이 거기 이제 튜브에 차오르면서 쏠 준비가 되는 거야.
이거 잠깐만. 이거 각도를 맞춰야지. 하기 전에.
그럼 돌리면 되죠, 실리콘을. 오케이.
<laughs> 쏘기 좋게 각도를.
아, 돌리면 돼. 그렇지.
어떤 각도가 좋아요? 이 팁 끝이 어떻게 돼야 돼?
우리는 이제 이거를 한 번에 쏘는 게 아니라 쏘고 나서 수정을 할 거기 때문에 쏠 때 뭐 그게 그렇게 아주 중요하진 않아요. 그 다음에 실리콘 위에 끝부분을 손으로 살짝 눌러줄게요. 그게 나중에 쏠 때 실리콘을 쏘기가 편하니까, 그 방향이 아니라 이 반대 방향으로.
세게.
그렇지, 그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렇게. 그렇지. 꽉 한번 눌러줘요. 오케이. 그렇게 해주는 게 조금 더 쏘기 편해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 준비해야 될 게 비눗물.
얼만큼 채워? 요?
자, 이게 뭐 흔들어서 거품이 나는 정도만 하면 되니까 한 두 번 정도, 한 번, 세 번 하면 되겠다.
내가 너무 좀 잤지?
오케이. 자, 이 정도 하고 물 채워주세요.
물. 얼만큼 물해요?
자, 그래서 가득 채워주세요. 많이 안 쓰긴 할 텐데 일단 이 정도면 될 것 같죠? 이 정도 흔들어서 오케이, 좋다, 완벽해요. 실리콘을 쏠 때는 자세를 제가 일단 보여줄게요.
자, 항상 보면 실리콘 쏠 때 이렇게 뭔가 걸리적거리는 게 많아서 쏘기가 힘들 수 있는데, 어떻게 쏴줄 거냐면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한번 쏴주고 반대 방향으로 가서 또 여기서 이렇게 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이 부분이 위로 가게 해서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쭉 쏘면서 오면 되는데, 이거를 실리콘을 이 틈새로 밀어 넣어준다는 기분으로 쏴주면은 실리콘이 굉장히 튼튼하게 install이 돼요. 기분으로.
메꿔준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메꿔준다는 기분으로 이렇게.
방향이 요렇게 되게. 그래서 이렇게 면이 그래야 이렇게 밀착이 되니까 요렇게 쏘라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밀착을 해서 최대한 이 사이로 메꾼다는 기분으로, 그리고 그렇게 이쁘게 못 쏴도 괜찮으니까 일단은
메꾼다는 느낌으로. 오케이. 이건 그냥 꼭 잡으면 돼? 잡으면 돼요.
네, 이걸 잡으면 돼요.
이거 한번 여기다 싸보고 해도 돼요?
그냥 해도 돼요.
해도 돼요?
그냥 뭐 이렇게 쫄아요 자꾸.
<laughs> 아니, 막 무서워서.
어?
후. 자, 여기서부터 할게요.
네.
한번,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그렇지.
쭉.
쭉. 그렇지. 거기서 다 쏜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 뒤에 뒷꼭지를 한번 이렇게 탁 눌러줘.
오케이.
이렇게 탁 눌러주면은 이게 압력이 이제 더 이상 안 들어가면서 실리콘이 계속 줄줄 안 나와요. 오케이?
아, 여기까지 왔을 때 이걸 탁 한번 눌러주라고요?
그렇지. 그걸 한번 눌러주면은 소리가 탁 나면서, 가르쳐줄 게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후.
아따. 못 쏴도 돼요.
알았어요.
아, 무슨 일반인이니까 실수도 할 수 있는 거지. 너무 잘 쏘면 사람들이 이거 영상 보고 저기 안 믿을 수도 있어요.
이거 왜, 이제 그냥 밀게요.
네, 자. 아, 빨리 좀 쏴.
알았어.
아. <laughs> 오케이. 나오죠? 사이로 밀어 넣, 이게 넣어. 그렇지. 그 틈 사이로 실리콘을 밀어 넣는다 생각하고 쭉 쏴주세요. 오케이, 잘하네.
여기서 끊기는데?
계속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또?
자, 아주 예쁘게 쏠 필요 없어요. 오케이. 자, 이렇게 쌌는데 완벽하게 안 되고 이렇게 빈틈이 보이면 다시 싸주면 돼요. 조금 더 보충해서.
밀려 들어가게.
확실하게. 앞에 이렇게 남는 것들은 휴지로 한번 이렇게 닦아주면은 깔끔해지지? 오케이. 자, 그리고 쐈을 때 이 사이에 봐봐요. 여기 보면 약간 보일지 모르겠다. 여기에 약간 이렇게 틈이 있어요. 여기 요런 데가 있으면 별로 안 좋으니까 이거 다시 한번 수정해 주세요. 이 사이로 비눗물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신경 써야 될 게, 실리콘 쏘면 이 양쪽 벽 사이에 여기 틈이 안 생기게. 오케이?
그럼 여기다 그냥 더 빨라요?
더 빨라도 돼요. 조금만.
그냥 이 위에다 띄어서.
조금만. 네.
오케이.
됐나요?
네. 그리고 실리콘 쏠 때 좀 더 자신감 있게 쭉 당기면서 쏴도 돼요. 어? 아니,
진짜 처음 해봤으니까 긴장되네.
긴장할 것도 없고, 왜냐면 이게 너무 고민을 하면서 천천히 오니까 이렇게 울룩불룩 울룩불룩하게 나왔잖아요. 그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는 반대쪽은 잘할 수 있어.
자, 똑같이 거기 연결되는 부분부터.
여기서부터 아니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요? 여기서부터?
예. 그렇지. 훨씬 낫네요. 금방 감 잡네. 오케이.
여기도 구멍이 있네.
자, 요런데 연결되는 부분 이런 데 중요하니까 구멍 없이.
놀라.
저희 와이프가 쏜 실리콘입니다. 상태가 썩 좋진 않은데 <laughs> 그 다음에는 이 비눗물을 여기다가 충분히 한번 쏴주세요. 여기 아이스크림 막대도 충분히 비눗물 뿌려주세요. 여기다가. 오케이. 자, 중요한 포인트가 이 나무 막대는 항상 비눗물에 젖어 있어야 돼요. 이게 실리콘 헤라를 안 쓰고 나무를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나무는 얘를 머금고 있으니까 비눗물을 이 실리콘이 여기 이제 붙지가 않는 거거든요.
헤라가 뭐예요, 근데?
헤라가 실리콘을 이제 다듬어 주면 되는데, 자, 팁이 여기서 팁을 알려주자면은 막대기를 벽에서 너무 수직으로 세우면 얇게 나오고, 요거를 이렇게 각도를 눕히면 두껍게 나와요. 오케이?
그렇겠지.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세워서 하지 말고 눕혀가지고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다듬고 싶으면은 그것에 약간 들어서 가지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얇게 가려면 좀 더 들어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돼요.
각도를 더.
오케이? 자, 지금 좀 말랐으니까 좀만 더 바르고, 예. 이게 이미 싸져져 있는 실리콘 양이 한 방에 다이렉트로 쏘는 거하고 사실은 들어가는 양은 비슷해요. 근데 이제 얘는 조금 덜어내는 거기 때문에 실리콘 낭비한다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렇지. 그 정도에서 빼서
나요?
너무 그렇게 쥐어 짜면 봐봐, 묻어버렸잖아요.
네. 네.
짜갖고 너가 지금
그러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닦아내기만 하면 돼. 짜지 말고. 다시. 자, 여기서 쓱 당겨서 오케이. 됐지?
안 맞네요.
그치, 안 묻지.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잘 보여줄게요. 이게 처음 하면 어렵긴 하니까. 자, 이 상태에서 너무 많이 눕혀가지고 좀 많이 두꺼워졌는데 조금만 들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닦아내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주면 돼요.
음,
자, 이렇게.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당겨주고 두 번 당겨주고 모양을 만들어준 다음에
음. 모서리는 밑에서 위로.
모서리는 요런 데는 이렇게 이제 모양을 만들어줘야 돼. 오케이?
음,
이렇게. 그래서 모양을 연결되는 부분에 만들어주고, 자, 이렇게 남는 부분, 남게 되니까 실리콘이 이런 것들은 이렇게 바닥에 얘를 눕혀서,
음, 음, 음,
자, 이런 식으로.
음,
오케이.
음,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 묻혀서 이렇게 따라가면 되고, 비눗물을 묻힌, 손가락에 이렇게 비눗물을 묻힌 다음에, 자, 여기서 면을 정리를 해주는 거야.
음.
살짝 살짝 이렇게 눌러가지고 살살살살.
살살살살. 아,
이게 중요해. 왜냐면은 나무 막대기다 보니까 마감면이 약간 거칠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손으로 다듬어 주는 거지. 만져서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지. 자, 이쪽 면 보여줬으니까 반대면은 자, 와이프가 한번 해봐 주세요. 자, 처음엔 좀 눕혀서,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 자세히 보면은 여기 어때? 여기 위쪽 아래쪽이 조금 이렇게 남는 실리콘이 생기잖아요.
음, 음.
자, 이건 아까 얘기한 대로 그래서 이쪽 벽 쪽으로 붙여서 이렇게 한번 가거나, 좀 지저분하게 된 데를 조금만 더 세워가지고 면을 만들어 주세요. 예쁘게.
세워서 이렇게
조금만 더. 그렇지. 자, 그렇지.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도 그렇지. 오케이.
된 거예요?
자, 얼추 마무리가 됐네요. 지금 보면 요쪽에 연결 부분도 조금 살짝 여기가 좀 거칠긴 한데 이 정도면은 꽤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자세히 보면은 자, 요렇게 연결 부분도 깔끔하게 제법 잘 쌌고, 자, 요렇게 실리콘도 제법 처음 쏜 것 치고는 아주 결과물이 그럴싸하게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보면 요렇게 실리콘이 이렇게 됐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가 잘 됐어요.
한 번 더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네?
한 번 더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할 때 계속 중간중간 비눗물 막 이렇게 뿌리면서 다듬고 하는데 그게 그 비눗물이 실리콘이랑 안 섞이나요?
네. 처음에 실리콘을 쏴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비눗물을 발라도 그게 그 안에 침투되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손으로 이제 그 위에 표면만 다듬어 준다고 보면 돼요. 이 전문가분들이 손에 이제 숙달된 전문가분들은 이런 거 뭐 그냥 한 번에 쉽게 쫙 쏘면 되지 뭘 그렇게 막 비눗물 쏘고 뭐 자시고 만지작 만지작 거리냐 이런 소리를 뭐 할 수도 있어요. 이해하는데 대부분 일반인들은 그렇게 한 번에 예쁘게 쏘는 게 사실 좀 힘들잖아요. 맞잖아요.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걸 제가 알려드리는 거고, 어떤 게 뭐 옳다 그르다 뭐 이런 건 아니에요. 둘 다 실리콘을 쏘는 방법이니까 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거 실리콘 쏘고 나서 두께는 어느 정도 돼요?
아까 실리콘 제거하기 전하고 지금하고 비교해보면 알겠지만 사실 실제 두께는 거의 비슷해요. 제가 이제 얇게 나온다고 자꾸 강조를 해서 이게 되게 얇으니까 튼튼하지 않다고 오해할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얇게 나오는 걸 좋아해서 얇게 쏘는 거일 뿐이고, 충분히 이제 그냥 바로 쏘는 거랑 똑같은 두께로 작업을 할 수 있고요.
얇게 나오면은 문제가 있나요?
얇게 나온다고 해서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어요. 이게 미적인 기준에서 봤을 때는 예뻐 보여서 저는 얇게 쏘는 걸 선호를 하긴 하는데
내구성은 괜찮나요?
내구성도 괜찮아요.
얇게 써도?
어차피 이게 뭐 10년 동안 한번 쏘면 손 안 대는 게 아니라 곰팡이 피고 하면 어차피 제거하고 다시 써야 되는 어떤 소모품이기 때문에.
어차피 교체하는
실리콘 처음 쏴본 소감 어때요? 이 방법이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면은 조금 어려워요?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한 방에 쭉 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거 다 모르겠고, 한 번 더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이게 손에 익숙해지면 생각보다 그렇게 번거롭지 않아요.
지금 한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사실 뭐 내가 좀 도와준 것도 조금 있긴 하지만.
<laughs> 다음에는 나 혼자 해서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자, 이게 일반 가정주부도 얼마든지 실리콘을 예쁘게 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뭐 집 실리콘이 곰팡이 폈다거나 하는 데 있으면 한번 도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양반장 부부였습니다. <laughs>
<laughs> 다음에 또 교체할 때 되면 또 내가 그때 내가 싹 해줄게.
<laughs> 양치할 때,
별로 안 어려워. 내가 오늘 처음이라 긴장해서 그런데 다음에는 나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양치할 때마다 이렇게 신경이 쓰였어.
별로 아닌데.
깨끗해.
그리고 어차피 교체품이네 이거는.
속이 후련하다, 야.
아, 그래?
응, 아니 아무래도 저기 하더라고. 저기 안 닦이더라니까.
알았어.
응.
필요하면은 불러.